오늘 아침 세수하고 거울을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나요? 혹시 거울 속에 비친 내 얼굴을 보며 아이고, 내 얼굴이 언제 이렇게 칙칙해졌나 하고 깊은 한숨을 내쉬지는 않으셨습니까? 분명히 어제 저녁에 비싼 영양크림도 듬뿍 바르고 잤는데 아침에 보면 피부는 여전히 푸석푸석하고 눈 미치며 광대뼈 주변에 거뭇거뭇한 기미랑 검버섯은 또 왜 이렇게 자기 주장이 강한지 모르겠습니다. 화장으로 가려보려고 해도 칙칙한 기운은 잘 안 가려지고 오히려 화장만 두꺼워져서 주름 사이에 파운데이션이 끼는 걸 보면 정말 속상해서 눈물이 핑 돌기도 하죠. 그런데 말이죠. 만약 여러분 냉장고 속에 굴러다니는 유통기한 지난 우유 하나로 이 모든 고민을 단돈 500원도 안 되는 비용으로 해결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피부 인생이 송두리째 바뀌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백화점에서 파는 50만원짜리 명품 크림보다 더 강력한 효과를 내는 천연팩 만드는 비법을 아주 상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잠시도 눈을 떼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방법을 알게 된 순간 여러분은 더 이상 피부과에 수백만 원을 갖다 바칠 필요가 없어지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 피부 노화와 자연치유 요법을 30년간 연구해온 전문가 최영호입니다. 제가 이 콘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이 나이 들음을 서러워하지 않고 세월의 흔적조차 아름답게 가꾸실 수 있도록 돕고 싶다는 저의 진심과 철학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몰랐던 우유의 놀라운 비밀을 알게 되어 피부가 다시 20살 시절처럼 맑고 투명해지는 긍정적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이 영상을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서울인지 부산인지 아니면 해외에 계신지 지금 바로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절대 들을 수 없는 진짜 돈이 되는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비법을 공개하기 전에 제가 직접 겪었던 아주 충격적이면서도 감동적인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바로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5년 전쯤 만났던 65살 김정순 님이라는 환자분의 이야기입니다. 그날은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오후였는데 진료실 문이 열리고 들어오시는 김정순 님의 표정이 정말 어두웠습니다. 모자를 푹 눌러 쓰시고 마스크로 얼굴을 가린 채 들어오셔서 한참 동안 아무 말씀도 못하고 고개만 숙이고 계셨죠. 제가 어디가 불편해서 오셨냐고 조심스럽게 여쭤보니까 그제야 마스크를 벗으시는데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얼굴 전체가 마치 흑비처럼 어둡고 양쪽 광대뼈에는 엄지손가락만 한 검버섯이 자리 잡고 있었으며 기미가 얼굴 전체를 뒤덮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피부 상태보다 더 심각한 건 그분의 마음이었습니다.
김정수님께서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원장님, 저는 이제 여자로서 끝난 것 같아요. 며칠 전에 남편이랑 오랜만에 외식을 하러 나갔는데 식당 조명이 좀 밝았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밥을 먹다가 대뜸 그러는 거예요. 당신 얼굴에 뭐가 그렇게 덕지덕지 묻었어? 좀 씻고 다니지. 그 말을 듣는 순간 밥 숟가락을 놓칠 뻔했습니다. 평생 가족들 뒷바라지 하느라 내 얼굴에 로션 한번 제대로 못 바르고 살았는데 늙고 병든 피부를 보며 더럽다고 하는 남편이 너무 야속하고 제 자신이 너무 초라해서 그 자리에서 뛰쳐나와 펑펑 울었습니다. 그 후로는 거울 보는 게 공포가 되었습니다. 사람 만나는 것도 싫고 우울증 약까지 먹고 있습니다. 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 하시면서 눈물을 뚝뚝 흘리시는데 제 가슴이 다 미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가족이나 지인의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에 가슴에 대못이 박힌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댓글에 남겨주세요. 우리가 서로의 아픔을 나누면 치유가 시작됩니다. 김정수님은 그동안 좋다는 기미 크림도 수십 통 써보고 동네 피부과에서 레이저 시술도 받아보셨다고 해요. 하지만 피부가 워낙 얇고 예민해서 레이저를 받으면 얼굴이 불타는 고구마처럼 빨개지기만 하고 오히려 기미가 더 진하게 올라오는 부작용만 겪으셨던 겁니다. 돈은 돈대로 쓰고 마음의 상처만 더 깊어진 상태였죠. 저는 그분께 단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니, 지금 당장 지갑 닫으세요. 그리고 오늘 집에 가셔서 레이저 시술 대신 냉장고를 여세요. 김정수님은 의아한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셨습니다. 아니, 피부과 의사가 치료는 안 해주고 냉장고를 열라니 이게 무슨 소린가 싶으셨겠죠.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니, 냉장고에 유통기한 조금 지난 우유 있으시죠? 그거 버리지 마시고 저만 믿고 딱 3일만 얼굴에 발라보세요. 그리고 일주일 뒤에 다시 오세요. 김정수님은 반신반의 하셨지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알겠다고 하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일주일 뒤 진료실 문이 벌컥 열리는데 저는 다른 분이 들어오시는 줄 알았습니다. 일주일 전 그 우울하고 칙칙하던 김정수님은 온데간데 없고 얼굴에서 정말 형광등을 켠 것처럼 환한 빛이 나는 분이 서 계셨거든요. 모자도 벗으시고 마스크도 안 쓰셨더라고요. 들어오시자마자 제 손을 덥석 잡으시며 목소리가 한 톤 높아져서 말씀하셨습니다. 원장님, 이게 대체 무슨 조화입니까? 우유팩 그거 며칠 했다고 남편이 저보고 당신 얼굴에 뭐 했냐고 보톡스 맞았냐고 물어봐요. 아침에 세수할 때마다 손끝에 닿는 피부가 보들보들한 게 꼭 20살 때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분의 환한 미소를 보며 저도 의사로서 정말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이게 단순히 운이 좋아서 일어난 기적일까요? 아닙니다. 여기에는 아주 명확한 과학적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하나 파헤쳐 드릴 테니 집중해주세요. 절대 채널 돌리지 마세요. 이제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여러분, 우유가 상하면 냄새가 시큼하게 나죠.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 우유 속에 있는 젖산균이 발효되면서 락트산이라는 성분이 만들어져서 그렇습니다. 이 락트산이라는 이름 꼭 기억해 두세요. 아주 중요한 성분입니다. 피부과에 가서 10만원, 20만원 주고받는 박피 시술이나 필링 시술 들어보셨죠? 그 시술에 쓰는 핵심 약품이 바로 알파하이드록시산이라는 건데 전문 용어로 AHA라고 합니다. 그 주원료가 바로 이 락트산입니다. 그러니까 냉장고 속에서 잊혔던 상한 우유는 그냥 쓰레기가 아니라 천연 최고급 필링제인 셈이죠. 우유가 피부에 좋은 이유 딱 세 가지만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첫째, 우유는 천연 각질 제거제입니다. 묵은 때와 각질을 자극 없이 녹여줍니다. 때수건으로 얼굴 미시는 분들 제발 멈추세요. 그건 피부를 죽이는 짓입니다. 우유의 락트산이 각질만 쏙쏙 골라 녹여주니까 문지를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둘째, 피부 형광등을 켜줍니다. 우유에는 비타민 B가 잔뜩 들어있어요. 그 중에서도 비타민 B2와 B12, 이 친구들이 칙칙해진 피부톤을 맑게 청소해주고 기미가 올라오는 걸 막아주는 방패 역할을 합니다. 셋째, 보습 보호막을 씌워줍니다. 나이 들면 피부가 얇아지고 건조해지잖아요. 우유에 들어있는 단백질과 칼슘이 무너진 피부 장벽을 시멘트처럼 단단하게 메워줍니다. 그리고 우유의 유지방 성분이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코팅까지 해주죠. 자, 그럼 이 좋은 우유로 어떻게 해야 기미를 지우개처럼 싹 지울 수 있는지 지금부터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오늘 제가 우유로 만드는 4가지 천연팩 레시피를 공개할 겁니다. 첫 번째는 밀가루를 더한 기본 팩이고요. 두 번째는 달걀 흰자를 더한 탄력 팩입니다. 세 번째는 감자를 더한 미백 팩이에요. 그리고 네 번째는 바나나를 더한 영양팩입니다. 특히 영상 뒷부분에 알려드릴 바나나 팩은 주름 개선 효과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종이와 펜 준비되셨나요? 없으시면 잠깐 영상 멈춰두고 가져오세요. 적어두고 냉장고 앞에 붙여놓으셔야 매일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알려드릴 것은 가장 기본이 되는 우유와 밀가루 팩입니다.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유통기한이 3일 정도 지난 우유와 밀가루만 있으면 됩니다. 우유는 뚜껑을 땄을 때 코를 찌르듯이 악취가 나는 건 안 됩니다. 곰팡이가 핀 것도 절대 쓰시면 안 돼요. 냄새를 맡았을 때 시큼한 요거트 냄새가 나는 정도, 그 정도가 락트산이 제일 풍부할 때입니다. 만드는 방법은 밥 숟가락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깨끗한 그릇 하나 준비하시고요. 여기에 우유를 2스푼 넣으세요. 그리고 밀가루도 2스푼 넣으세요. 비율은 1대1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숟가락으로 잘 저어주세요. 농도가 중요해요. 너무 묽으면 얼굴에 발랐을 때 줄줄 흘러내려서 옷 다 버립니다. 딱 마요네즈 정도 농도가 되면 완성입니다. 세수 깨끗하게 하시고 물기 닦은 다음에 손가락으로 찍어서 얼굴에 펴 바르세요. 특히 기미나 검버섯이 심한 광대뼈 주변이나 관자놀이 쪽은 한 번 더 발라주세요. 도톰하게 얹어준다는 느낌으로요. 바르고 나면 시원한 느낌이 들면서 얼굴 열이 싹 내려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이렇게 바르고 나서 딱 15분만 기다리세요. 15분이 지나면 팩이 꾸덕꾸덕하게 마르면서 얼굴이 쫙 조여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이때가 중요합니다. 이 조여지는 느낌이 바로 모공이 수축되고 피부 탄력이 생기는 신호거든요. 미지근한 물로 씻어내실 때는 비누 쓰지 마시고 물로만 살살 헹구세요. 거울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손으로 볼을 한번 만져보세요. 이게 내 피부가 맞나 싶을 정도로 보들보들하고 쫀득쫀득할 거예요. 자, 이제 두 번째 팩으로 넘어갑니다. 달걀 흰자를 더한 탄력 팩입니다. 나이가 들면 얼굴 살이 밑으로 처지죠. 불독처럼 심술보가 늘어지고요. 이걸 쫙 끌어올려주는 비법입니다. 아까 만든 기본 팩 우유 2스푼 밀가루 2스푼에 달걀 흰자 하나를 더 넣으세요. 노른자는 빼세요. 노른자는 지성 피부에 트러블을 일으킬 수 있으니까 흰자만 쓰셔야 합니다. 달걀 흰자에는 알부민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모공을 꽉 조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잘 섞어서 얼굴에 바르시고 15분 정도 두시면 됩니다. 이 팩은 마를 때 당기는 느낌이 좀 더 강해요. 피부가 쪼그라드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실 수 있는데 그게 정상입니다. 탄력이 생기고 있다는 신호예요. 씻고 나면 턱선이 살아나고 볼이 위로 올라간 느낌이 드실 겁니다. 동창회 가기 전날이나 중요한 모임 있을 때 꼭 한번 해보세요. 친구들이 다들 너 뭐 했냐고 물어볼 겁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세 번째, 감자를 더한 미백팩입니다. 기미가 너무 진해서 고민이신 분들 여기 주목하세요. 감자에는 비타민C가 사과보다 5배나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카테콜라아제라는 효소가 들어있는데 이 효소가 멜라닌 색소 생성을 억제해줘요. 만드는 방법은 감자 반 개를 준비해서 강판에 갈아주세요. 믹서기보다는 강판에 가는 게 좋습니다. 갈면 물이 좀 나오는데 그 물까지 다 쓰시면 됩니다.
그릇에 우유 2스푼, 밀가루 2스푼, 그리고 갈아놓은 감자 1스푼을 넣으세요. 잘 섞어서 기미가 심한 부위에 집중적으로 올려주세요. 감자팩은 15분에서 20분 정도 두셔도 괜찮아요. 감자가 수분을 머금고 있어서 밀가루만 있을 때보다 훨씬 촉촉하거든요. 하고 나면 얼굴이 백지장처럼 하얗게 변하는 걸 즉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골프 치고 온 날은 꼭 이 감자팩을 합니다. 햇빛에 그을린 피부 진정시키는 데는 이것만 한 게 없거든요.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네 번째 팩입니다. 제가 제일 아끼는 레시피이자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바로 바나나를 더한 영양팩입니다. 주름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많으시죠? 눈가 주름, 입가 주름, 팔자 주름 정말 보기 싫으시죠? 바나나가 왜 좋으냐면요. 바나나에는 비타민 E가 엄청 풍부합니다. 이게 항산화 작용을 해서 피부세포가 늙는 걸 막아줍니다. 그리고 비타민 A도 들어있는데 이건 주름 개선 화장품의 주원료인 레티놀과 같은 역할을 해요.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바나나 반 개를 준비하세요. 잘 익어서 껍질에 검은 점이 생긴 게 제일 좋습니다. 포크로 꾹꾹 눌러서 으깨주세요. 여기에 우유 2스푼, 밀가루 2스푼, 그리고 꿀을 반 스푼 더 넣어주시면 금상첨화입니다. 꿀이 왜 들어가는지 아세요? 꿀은 공기 중에 있는 수분까지 끌어당겨서 피부 속에 가둬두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꿀 넣고 팩을 하면 씻고 나서도 얼굴이 당기지가 않습니다. 촉촉함이 다음날 아침까지 가요. 이 바나나 꿀팩을 얼굴 전체에 바르고 20분 정도 푹 쉬세요. 달콤한 바나나 향이 나서 기분도 좋아집니다. 씻고 나면 피부에 윤기가 좌르르 흐릅니다. 마치 고급 에스테틱에서 10만원짜리 관리받고 나온 것 같은 느낌이 드실 거예요. 특히 악건성 피부이신 분들 겨울철에 각질 일어나고 화장 안 먹을 때 이거 한번 해보세요. 다음날 화장이 찰떡같이 먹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천연팩이라도 내 피부에 안 맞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얼굴에 바르기 전에 꼭 패치 테스트라는 걸 하셔야 해요. 만든 팩을 손목 안쪽이나 귀 밑에 조금만 발라보세요. 그리고 10분 정도 있어 보세요. 간지럽거나 빨개지지 않으면 그때 얼굴에 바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팩들은 저녁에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팩하고 나서 바로 자외선 받으면 안 좋거든요. 저녁 드시고 설거지 싹 해놓고 드라마 보기 전에 딱 발라놓으세요. 그리고 주무시면 밤사이에 좋은 성분들이 피부 깊숙이 스며들어서 다음날 아침에 꿀피부가 되는 겁니다.
저도 사실 50대 중반 넘어가면서 얼굴에 검버섯이 하나둘 생겨서 엄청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남자라고 피부 고민 없는 거 아니거든요. 아내는 저보다 더 심했고요. 그래서 제가 이 우유팩을 직접 개발해서 아내 얼굴에 매일 저녁 발라줬습니다. 처음에는 당신이 무슨 팩을 만드냐고 의심하더니 사흘 정도 지나니까 아내가 먼저 찾더라고요. 여보, 오늘 우유팩 안 해줘 하고요. 지금은 저보다 아내 피부가 더 좋습니다. 부부 금슬도 좋아지고 피부도 좋아지고 일석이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도 오늘 저녁에 배우자분 얼굴에 한번 발라주세요. 서로 얼굴 만져주면서 도란도란 이야기도 나누시고 얼마나 좋습니까? 자, 오늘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딱 세 줄로 요약해 드립니다. 첫째, 유통기한 지난 우유 버리지 말고 밀가루와 1대1로 섞어서 팩을 해라. 둘째, 탄력을 원하면 달걀 흰자를, 미백을 원하면 감자를, 주름을 원하면 바나나와 꿀을 섞어라. 셋째, 반드시 패치 테스트를 하고 저녁 시간에 사용해라. 어떠신가요? 지금 당장 냉장고 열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미루지 마세요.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오늘 밤에 하고 주무시면 내일 아침 거울 속에 내가 달라져 있을 겁니다. 500원도 안 드는 이 방법으로 50만원 버시는 겁니다. 여러분, 늙는다는 건 추한 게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온 세월의 훈장이고 자연스러운 과정이에요. 다만 우리가 조금만 부지런을 떨면 그 속도를 늦출 수 있고 더 곱고 우아하게 늙어갈 수 있다는 거죠. 돈이 없다고 늙는 거 방치하지 마세요. 우리 주변에 이렇게 싸고 좋은 천연 재료들이 널려 있습니다. 유통기한 지났다고 무심코 버렸던 우유가 우리 피부를 살리는 보물이었다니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이제 냉장고 청소하다가 우유 나오면 아이고 아까워라 하지 마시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좋아요 하나가 저 최영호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에도 병원 문 닫게 만드는 특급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진료 틈틈이 보고 답변 달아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담도 들려주세요. 원장님, 저 이거 해봤는데 진짜 피부가 좋아졌어요. 이런 댓글 보면 제가 힘이 나서 밤새 공부해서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탁 하나만 드릴게요. 오늘 이 영상 보시고 좋다 싶으시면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주변의 친구분들한테 공유해주세요. 형제, 자매, 며느리, 딸한테도요. 좋은 건 나누면 배가 된다고 하잖아요. 카카오톡으로 공유하기 버튼 딱 눌러서 보내주시면 그분들도 돈 아끼고 예뻐지고 얼마나 고마워하겠습니까? 그게 바로 덕을 쌓는 길이고 복 받는 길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차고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시고 매일매일 더 젊어지세요. 지금까지 시니어 여러분의 영원한 피부 주치의 최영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